Yanmal이라는 게 뭐예요? Yanmal?
그 한국어로 양말이라는 뜻이죠.
아, 그대로 한 거예요?
<laughs> 네, 맞아요.
오, 한국 쪽에 많이 하는구나.
한국 사람이라고 네, 한국 쪽에서 그 공장에 한 8년간 일하다 보신 사장님이 여기 이제 몽골로 와서 설립하신 거예요.
음. 어, 어, 어.
네.
이 좋으시고 딱 이 시장성을 찾으셨구나.
네. 네, 그래서 여기 저희 공장 이름이 네, 양말.
음, 음. 양말.
<laughs> 네.
<laughs>
그래서 한국 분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어, 좋아하죠. 우리나라말 써주는. 음,
양털 저희 그 몽골 그 분들한테서 다 받고 저희 몽골에서 그 양털을 이제 다 세탁하고 세정하고 스핀하고 carding 이거 다 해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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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희 공장이 유일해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몽골에서 만든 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저희도 써져 있어요. Produced in Mongolia with natural Mongolian wool from the native herds.
음, 어, 어,
유목민들에서 저희가 이제 몽골 울을 받아가지고 만든 거다라고 저희가 자부심 있게 이렇게 쓰거든요.
음, 음. 아, 그렇죠.
네, 유목민을 위해서.
멋지네.
네. 그래서 이게 저희 진짜 큰 장점이에요.
음. 요게 뭐예요?
이게 100% 이게 조호나스 이게는 100% 울이라는 뜻.
HOO. 아,
나스 이렇게
우리 해피허브 회원들을 위해서 우리 회원제로 움직이는 그 커뮤니티인데 거기서 이제 회원들한테 이렇게 우리가 구매한 가격 그대로 이제 나눠드리거든요.
네. 네.
그분들이 최상의 제품을 최고의 좋은 그 수입 단가에 살 수 있게끔 하는 게 제 목적이기 때문에.
네. 이거를 저희가 가격을 최대한 올리지 않고 네, 전 세계적으로 수출할 수 있는 그 가격에 만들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제일 추천하는 거는 당연히 이제 100% 양모 양말이에요.
어, 음, 종류가 아까 몇 종류라 그랬죠?
사이즈는 한 7가지가 있어요.
7가지? 그럼 7가지를 갖고 대충 나가는 게 어떻게 나가요?
유럽 쪽으로는 큰 사이즈가 44에서 46이 제일 많이 나와요. 근데 이제 아시아 쪽에서는요, 36에서 38, 그리고 남자는 41에서 43까지 그렇게 나가요.
한국. 제가 홈쇼핑에 이거 방송을 할 거거든요.
오, 어디 홈쇼핑이에요?
저는 롯데하고 NS하고 할 수가 있어요.
<gasps> 정말요?
예.
제가 지금 그거를 좀 <laughs> 연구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 거기 나갈 수 있는지.
그 Yanmal 브랜드로 해갖고 몽골, 찐 몽골의 찐 천연 제품이다.
네. 네, 맞아요.
아무 염색체도 안 쓰고 유목민이 직접, 예, 한.
네. 네, 유목민에서 저희가 다 그거 깎은 거를 양모를 이제 다 하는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공형의 사이즈만 저희가 가장 많은, 제가 정하는 게 아니고 홈쇼핑의 주요 고객들이 사실은 50대예요.
네, 정하시면 네.
50대.
네.
갖고 50대가 가장 많이 있어. 우리 해피허브 회원들도 대부분이 40대 아니면 50대야.
네. 50대 분들이 가족을 위해서 되게 많이 사잖아요.
아, 야.
<laughs> 요즘은 이제 조금 이제 디자인 넣어서 하긴 하고 있는데요. 요즘 그 미니멀이 대세잖아요.
그렇지, 미니멀.
네, 그래서 네.
이런 거는 왜 그래요? 이거 전문.
아, 이거는 그냥 양모의 특성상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 이것도 자연 내추럴이네.
네, 내추럴. 이게 그냥 점박이가 있는 양이었던 거예요.
오, 점박이가 있는 양.
<laughs> 네, 그래서 <laughs> 네.
야, 내추럴하다. 아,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고 땀 안 차고 등산, 낚시, 골프, 여행, 트레킹 뭐 만능으로 좋아.
<laughs> 네, 맞아요.
한 번 신으면 딴 거 못 신어. 여기 양말 거의 뭐 박물관 같아요. 지금 보니까 양말 구경을 하되 우리는 미니멀을 추구하고 그 다음에 자연, 내추럴 그대로이기 때문에 내추럴 그대로 가는데 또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들 구경이나 하시라고 한번 쭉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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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맞아요. 이쪽으로 가면.
양말 말고 어떤 아이템이 있는지 한번 구경 좀 시켜주세요.
네. 네. 저희 일단 맨 했던 아이템은 이거예요.
토시.
무릎용이에요, 발토시 아니면 엄청 길게 들어. 바지 위에다가 그냥 상관없이 그냥 다 신고 나가서 회사 가면은 다 벗고 그래요. 아, 그리고 여기는 캐시미어. 캐시미어. 아, 이거 있는데 이거 진짜 유럽으로 수출 제일 잘 나가는 목도리. 100% 울인데요. 저희 캐시미어는 모자로는 이거 있고요. 캐시미어 양말밖에 없어요.
여기서 직접 이것도 유목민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많이 없어요.
이걸 뭐라 그래? 헤어밴드?
네, 헤어밴드.
이게 좋은 게 보니까 양모는 땀이 안 차니까 이게 발산이 빠르니까 이것만큼 좋은 게 없더라고요.
이제 귀 따뜻하게 해가지고 밑으로.
아, 이걸 귀로 내려요?
네.
저쪽에 새로운 건 뭐죠?
저쪽에는 야크 양말. 저희가 이제 야크 양말.
<laughs> 착용했을 때 확 차이가 나요?
네, 착용감. 야크가 더 부드럽긴 한데요.
음.
양모를 더 오랫동안 신을 수 있으세요.
아, 음,
네, 야크는 이제 몽골에서 많이 흔하지 않고 양이 더 많이 흔하기 때문에 가격도 양모가 더 많이 내려가고요.
음, 음.
야크는 이렇게 보시면 되게 부드러워요. 양모보다는 더 훨씬 부드러운데.
양모보다 뭐 월등히 무슨 기능성이 있어서 비싼 건 아니네.
네. 네, 맞아요.
오케이.
네. 몽골 양은 다른 나라의 양에 비해 사계절을 다 여기서 몽골 살고 있는 양이에요.
음, 음,
그래서 다 사계절을 지난 양이 양모를 이제 저희가 다 이제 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아시다시피 몽골 날씨가 낮에는 엄청 따뜻했다가 밤에는 되게 춥잖아요. 마이너스 20도, 30도까지 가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견디고 살 수 있는 양이라서요. 그 양모가 되게 다른 나라의 양털보다는 훨씬 더 그 신축성이 좋고요.
음. 그렇지. 생명력이 강하니까 그런 양털이기 때문에 우리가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또 저희가 최근에 그 독일 분들이 오셨어요.
어. 음,
저희 양말 이제 많이 사셨던 분들이에요. 근데 독일 그 군인 분들인데요.
음,
그 한번 4주 동안 양말 안 빨고 이것만 4주 동안 신었대요. 근데 한 명만 혼자서 발에 상처가 없었대요. 발에 땀이 많이 안 차고 이제 양말만 혼자 젖어 있고 하니까.
그렇지.
그래서 엄청 좋다고 저희도 주문이 되게 많이 들어왔어요, <laughs> 최근에. 독일 군대 쪽에서 이제 많이 많이 하니까.
제가 등산 가면서도 이렇게 사고 안 나고 쾌적하게 다니는 게 이 몽골 양말 때문인 거예요.
네.
진짜.
네, 네, 진짜 좋아요, 이제.
요 정도 방송하고 제가 알아서 그냥 수량을 가져가서 우리 해피허브 해피어님들이 우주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도 영상 최저가로 <laughs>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내년에 방송할 수 있는 거는 정말 기획을 잘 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소상공인을 이렇게 해갖고 대박을 낼 수 있게 이렇게 저기 보고 기념으로 그러면 파이팅 한번 하시고.
네, 맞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랑 같이 <laughs> 어느 순간 나오게 됐네요.
<laughs> 자, 몽골 코리아 양말 파이팅!
파이팅!